자, 기전력이, 자, 코일에 흐르는 기전력 dt분의 d 파이인데 d 파이가 파이 m 사인 오메가 t라 그랬을 때 미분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. 그렇게 되면은 이게 마이너스 n이 여기 나올 테고 파이 m이 앞으로 나오죠. 상수로 파이 m이 나오고 그 다음에 dt분의 d 한 다음에 뒤에 여기 이제 사인, 이거 사인 오메가 t 이렇게 나오죠. 그러면 이거를 미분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? 미분을 하면 사인이 코사인으로 바뀌어요. 그러면 코사인으로 바뀌고 마이너스 n 파이 m이 되고 이게 코사인이 된단 말이에요. 코사인. 코사인이 되고 오메가 t가 돼요. 근데 이 오메가가 앞에 한 번 더 써져요. 그래서 이 오메가가 일로 나온다고요. 이 자리가 좁네. 그죠? 오메가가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지. 자, 그 다음에 오메가 t가 되는 거죠. 자, 하여튼 이렇게 된다. 이렇게 되면은 코사인을 사인으로 바꿔야죠. 자, 이렇게 됐어요. 일단은 코사인이 됐어요. 자, 그 다음에 이걸 바꾸면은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이제 오메가 n 파이 m이 되고 이게 다시 사인으로 가면 사인 한 다음에 90도가 더해지죠. 그래서 오메가 t가 된 다음에 저희 같은 걸로 있다. 오메가 t가 된 다음에 어떻게 돼요? 플러스 90도가 된다. 90도가 되는데 여기서 부호를 플러스로 바꾸려면 여기를 플러스 부호로, 그러니까 마이너스 부호를 없애려면 이렇게 되죠. 오메가 n 파이 m이 되고 사인에 자, 그대로 써보겠습니다. 사인에 괄호 열고 오메가 t가, 그 다음에 이 뒤에가 어떻게 돼요? 자, 오메가 t 한 다음에 마이너스가 되죠. 마이너스. 그래서 마이너스 90도가 됩니다. 마이너스 90도. 자, 이렇게 고친다는 거죠. 자, 이 미분하는 방법을 잘 알아두세요. 그러니까 이제 이게 유도 기전력이죠. 이게 유도 기전력. 그러면 이게 뭐냐? 이게 유도 기전력의 최대값이 되겠습니다. 이게 유도 기전력 최대값이다. 최대값. 최대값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유도 기전력의 최대값이니까 EM이라고 써본다. 그러면 EM은 오메가 n 파이 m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유도 기전력의 최대값, 이거를 기억을 해두면 좋겠습니다. 문제 풀 때 유용하니까.